안녕하세요, 영주쌤입니다. 오늘은 리포머 점핑보드를 이용한 시퀀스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점핑보드를 바라보고 서주셔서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지나 위로 만세해 주실 거예요. 내 발에서부터 손끝까지 길어지고요. 손가락으로 천장을 찌르듯 어깨를 위로 으쓱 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겨드랑이를 발 방향으로 끌어내리면서 날개뼈에서의 움직임을 먼저 연결해 보실 거고요. 그리고 나서 머리를 끄덕이기 시작하면서 앞쪽으로 다이빙 하듯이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주고 보드를 잡아주실 거예요. 등 뒤를 부풀리며 호흡 넣었다가 내쉬는 숨에 다시 roll up으로 올라와서 발 위에 정수리까지 손끝까지 척추 세워줍니다. And 다시 앞쪽으로 다이빙 하듯이 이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해주실 거고요. 보드를 잡아서 살짝 당기면서 겨드랑이 뒤쪽까지도 연결해주고요. 그대로 올라올 때도 아래 복부 계속 끌어당기는 느낌을 주실게요. 또 다시 턱을 끄덕이면서 머리, 윗등, 중간등, 허리 거기서 다시 한번 호흡 크게 마셨다가요. 이제는 내쉬는 숨에 꼬리뼈에서부터 머리순으로 척추를 분절하여 펼쳐주실 거예요. 골반은 잘 잡아주신 상태에서 시선부터 내 가슴 쇄골 열어내면서 윗등까지 척추를 펼쳐주고 다시 돌아옵니다. And 그대로 또 다시 시선부터 움직이실 때 턱을 제끼거나 하지 않도록 잡아주고 복부도 잡아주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쇄골 넓어지는 거 유지하면서 가슴도 앞쪽으로 뽑아내주고 다시 돌아와 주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발을 앞쪽으로 쓱쓱 가져가 주세요. 거기에서 왼발바닥 꾹 누른 상태 오른발을 carriage 뒤쪽으로 가져와서 발가락을 꺾어줄 거고요. 그대로 내쉬는 숨에 오른다리를 뻗었다가 다시 가져오기를 반복해 볼 거예요. 그래서 보드를 살짝 당기면서 등도 힘 연결해 주실 거고 엉덩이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내 두 골반도 바닥과 평행일 수 있도록 잡아주면서 다리를 뻗었다가 가져오기를 해볼게요. 내 좌골에서부터 뒤꿈치까지 길어진다고 생각하면서 다리를 뻗었다가 가져와 주실 거고요. 골반은 움직이지 않게 잘 잡아주고 이제 반대다리 carriage에다가 발을 콩 찍어주신 다음에 거기에서도 엉덩이 바깥쪽과 발바닥에 잘 버텨주면서 움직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접어 가져올 때도 엉덩이가 말리거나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골반은 계속 중립을 유지한 상태로 움직임을 진행해 주실 거고요.
그렇죠. 또 호흡 뱉으시면서 다리를 길게 뻗어주고 다시 접으면서 가져와 주실 거예요. 중심을 잘 잡으면서 균형 감각에도 도움이 될 거고요. 왼발 내려놓고 그대로 다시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꼬리뼈부터 척추 말아서 위로 올라오시면서 팔 크게 원을 그려서 풀어주실 거예요. 이제는 옆으로 돌아서 왼손으로 보드를 잡고 오른팔은 내 귀 옆으로 가져왔다가 side bend로 척추에서의 측굴을 만들어주고 다시 발 위에 골반 그 위에 척추를 세워주고 팔 내렸다가요. 다시 팔 귀 옆으로 가져오고요. 거기에서 또 척추를 계속 뽑아내듯이 늘려주시고 다시 올라올 때도 순서대로 척추를 세워 돌아오실 거예요. And 또 다시 팔을 귀 옆으로 가져올 거고요. 또 다시 한번 호흡 뱉으시면서 길게 스트레치. 여기에서 척추를 앞쪽으로 동그랗게 말아서 뒷구리까지 늘어나고 다시 중앙으로 돌아오셨다가 가슴을 열어내면서 시선도 천장을 바라보며 열었다가요. 다시 중앙 반복해 보실 거예요. 그래서 척추에서의 움직임을 만들면서 그대로 부드럽게 가슴도 열어낼 때 겨드랑이 앞면이 굉장히 시원해지실 거고요. 또 앞으로 동그랗게 말 때는 뒷구리 라인이 늘어나는 걸 느껴주실 거예요. 이제는 가슴을 열면서 팔로 크게 원을 그려주실 거고요. 척추와 함께 움직여줍니다. And 다시 시선도 손끝 따라가려고 하면서 앞으로 훑어서 센터로 돌아오고 한 번 더. 그래서 어깨 관절과 척추를 같이 움직이고요. 반대 방향도 같이 해주실 거예요. 후, and 마시면서 앞쪽으로 손끝으로 크게 원 그리고 천장 바라봤다가 중앙 마지막 and 다시 팔 크게 원 그려서 중앙으로 돌아오시고 그대로 발 위에 척추 세워 올라와 오른팔도 풀어주실 거예요. 반대 방향으로 바로 돌아주시고요. 이제 오른손이 점핑보드, 왼손 내 귀 옆으로 가져와서 그대로 side bend로 스트레치 연결해 주시고요. 다시 위로 키 커지고 팔 내려줍니다. And 다시 왼팔 귀 옆으로 가져오고요. 거기에서 왼발에서부터 왼손을 멀어지면서 척추를 늘려주시고 후. And 다시 마지막으로 호흡 뱉으시면서 척추 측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척추 동그랗게 말아서 뒷면에 늘려주고 다시 중앙 지나서 가슴 열어내면서 시선도 천장을 바라볼 거고요. 다시 중앙 and 또 앞쪽으로 동그랗게 말면서 아래 복부도 쏙 넣어주실 거고요. 또 가슴 열어낼 때도 후 부드럽게 척추가 열릴 수 있도록 움직여 주시고요. 마지막 한 번 더 앞쪽 동글 and 다시 센터, 가슴 열어내면서 팔로 크게 원을 그려줍니다. 다시 훑어서 척추와 같이 움직여서 중앙으로 돌아오고 두 번 더 부드럽게 움직여주세요. 굉장히 시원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훑어서 지나 센터 오셨다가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또 반대 방향으로도 크게 훑어서 중앙으로 오시고 두 번 더 가볼게요. And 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그대로 왼발 위에 척추 세워 올라오고 팔을 풀어주실 거예요. 이제는 reformer 방향으로 서서 양손으로 보드를 잡아주면 겨드랑이 앞면이 굉장히 시원해지실 거예요. 그래서 시선도 천장 바라보면서 복부와 앞부분을 다 늘려주셨다가 다시 돌아오고 또 가슴 열어내면서 시원하게 늘려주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른발을 carriage 위에 올려주실 거고 나는 왼발 위에 척추를 세워주고 있을 거예요. 거기에서 오른 다리를 뻗어내시고 다시 접어 가져오기를 먼저 한번 연습해 볼게요. 움직임이 인지가 됐으면 이제 오른 다리 발 뒤꿈치가 닿도록 다리를 폈다가 접으면서 발바닥 전체가 carriage에 닿도록 움직임을 진행해 볼게요. 그렇죠? 또 다시 오른 다리 뻗으면서 발목을 flex. 다시 발바닥 전체가 carriage의 감각을 느끼면서 접어 가져와서 뒷벅지도 연결해 주시고 이제는 발목 flex 유지하시면서 꼬리뼈를 더 뒤로 뾰족하게 보내셔서 햄스트링이 더 늘어날 수 있도록 움직임을 앉았다가 일어나는 걸로도 연결해 보실게요. 굉장히 시원하실 거고 가슴 앞부분도 굉장히 시원하게 늘어나고 있어요. 이제 발을 가져오셔서 내려주셨다가 반대쪽도 바로 가볼 거예요. 왼다리를 올려주시고 거기에서 왼다리를 뻗으면서 발목 flex. 다시 발 뒤꿈치부터 발바닥, 발볼, 발가락까지 다 닿으시면서 접어가지고 다시 다리를 뻗으면서 할 건데요. 이때 무릎이 튕겨지거나 무릎을 아래로 짓누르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움직임을 진행해 주실 거고요. 다시 한 번 더 다리를 길게 뻗어내면서 발목 flex로 연결해 주시고 다시 발바닥이 닿으면서 가져옵니다. 이제는 다리를 길게 뻗어서 flex를 유지하고 거기에서 꼬리뼈를 조금 더 뾰족하게 만들었다가 다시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또 호흡 뱉으시면서 꼬리뼈 뒤로 뾰족 and 다시 올라오고 또 last and up 올라와서 발 접어서 가져오실 거예요. 이제는 옆으로 돌아서 주신 다음에요. Carriage 위에 있는 다리를 허벅지뼈를 바깥으로 돌려서 접어 가져오기. 그리고 살짝 풀었다가 다시 발바닥을 꾹 눌러서 뒤꿈치를 몸쪽으로 가져온다는 느낌으로 고관절을 외회전한 상태에서 접어 가져오기를 연결해 보실 거예요.
그리고 다리를 뻗어서 다시 고관절을 평행으로 만들었다가 다시 외회전하면서 접어올 거고요. 내 두 골반은 계속 정면을 바라보고 carriage 위에 있는 다리 고관절을 움직여 주시면서 부드럽게 이어가 보실 거예요. And 다시 외회전해서 접어 가져오고요. 그 구간에서 다시 뻗었다가 다시 일자로 만들어준 상태로 꼬리뼈를 뒤로 뾰족하게 접어서 앉았다가 꼬리뼈는 뒤로 뾰족 고관절을 접으면서 그래서 허벅지 안쪽도 굉장히 시원해집니다. 그래서 움직임을 계속 이어가면서 가동 범위도 더 만들어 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접어 가져오시고요. 다리 내려서 반대쪽 바로 가볼게요. 오른 다리가 carriage 위에 올라가고요. 오른 허벅지를 바깥으로 돌려서 고관절이 외회전되어 있는 상태에서 carriage를 아웃했다가 다시 가져옵니다. 발바닥 전체를 꾹 눌러낸 상태고요. 골반은 중립을 유지하면서 발바닥으로 꾹 누르며 액션을 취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엉덩이 바깥쪽에도 힘이 들어오고 뒷벅지도 같이 힘이 들어오겠죠. 그리고 나서 다리를 펴서 오른다리 일자 만들었다가 다시 바깥으로 돌려서 접어 가져오기. 다리를 뻗으면서 무릎이 튕겨지지 않도록 주의하고요. 그대로 고관절도 부드럽게 움직여 주실 거고요. 또 다리를 길게 뻗어내면서 무릎을 정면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다시 바깥으로 돌려서 접어 가져오기. 두 ASIS는 계속해서 정면을 바라보고 골반 레벨도 맞춰주실게요. 이제는 엉덩이 뒤로 뾰족하게 보내고 다시 일어나고 고관절이 접히면서 상체가 살짝 앞쪽으로 기울여지고요. 그대로 뺀 올라오실게요. 또 허벅지 안쪽이 늘어날 거고요. 후 올라왔을 때도 왼발 위에 척추를 바르게 세울 수 있도록 진행해 주실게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후, 이제는 무릎을 접어서 돌아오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무릎 정강이 발등 올려놓은 상태고요. 두 골반 정면 잘 바라보고 여기에서 고관절 앞쪽 라인도 늘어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렇죠. 그래서 발등 앞쪽도 늘어나고 있고요. 오른팔 귀 옆으로 가져오면서 가슴 열어내면서 조금 더 깊게 스트레칭 이어가 주셨다가 다시 팔을 귀 옆으로 가져와서 호흡 뱉으면서 복부도 잡아주며 더 깊게 스트레칭 이어가 주시면서 올라와 주시고 반대쪽 다리 바로 갈게요. 왼다리 정강이 발등 올려놓고 그대로 무릎 접으시면서 조금 더 깊게 엉덩이 힘 잡아서 hip flexor가 늘어나는 걸 느껴주고요. 다시 후 호흡 뱉으면서 앉으셨다가 다시 up 올라옵니다. 그래서 고관절 주변을 지금 되게 골고루 동적으로 스트레칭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제 그 상태에서 올라오셨다가 이번엔 팔과 같이 움직여 볼게요. 팔 귀 옆으로 가져와서 조금 더 깊게 후 and 다시 돌아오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엉덩이 힘을 꽉 잡으면서 앞쪽 라인이 늘어나는 걸 느낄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 다시 중앙으로 돌아오고 한 번 더 가슴 더 열어내면서 깊게 스트레칭 해주고 후 다시 돌아와서 왼팔 보드 내려놓고 왼발도 내려놓아 주실게요. 이제는 두 손으로 보드 잡아주시고 두 다리는 엉덩이 너비로 맞추셔서 스쿼트로 이어가 볼 거예요. 후 고관절과 무릎 접어서 앉았다가요. 발바닥으로 잘 디뎌내면서 올라오기를 반복해 볼 거예요. 마찬가지로 올라올 때도 무릎이 뒤로 튕겨지지 않도록 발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움직임을 취해주시고 앉은 상태에서 그대로 까치발을 들었다가 내리기를 반복해 볼 거예요. 그래서 발볼이 휙 꺾이지 않도록 지그시 누르면서 발의 아치를 살려주면서 움직임을 진행을 해주시고 키도 똑같이 유지해 주실 거고 그대로 다시 발 디뎌 올라와 주세요. 그리고 나서 척추를 계속 수직으로 세우면서 그대로 heel up and down으로 이어가 주실 거예요. 앞뒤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누가 내 정수리를 천장 방향으로 잡아당긴다란 느낌으로 끌고 올라가셨다가 계속 척추는 길어지면서 뒤꿈치만 끈적하게 내려주시는 걸 이어가 보실 거예요. 그렇게 움직임을 진행해 보신 다음에 이제는 앉으셨다가 까치발 들고 그대로 일어나고 뒤꿈치 내려주면서 발에서도 분절의 움직임으로 이어가 볼게요. 마찬가지로 허벅지 안쪽도 정렬 맞춰주실 거고 발가락도 휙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동작 진행해 줍니다. 후, last 이제는 반대 방향으로 heel up 했다가 앉아주고 뒤꿈치 내리고 서주실게요. Heel up 그대로 down 뒤꿈치를 내려주고 발 디뎌 올라오고 또 up and 앉고 뒤꿈치 내려주시고 발 디뎌서 up 올라오실 거예요. 이제는 스프링을 걸어주실 건데 파란색 하나를 걸어주시고 스프링 변경 없이 움직임 진행해 볼게요. Supine 포지션으로 누우셔서 내 발볼 잘 닿으실 거고 뒤꿈치를 붙여서 V 포지션으로 만들어 주실 거예요. 양손은 엉덩이 옆에 내려놓고 그 상태에서 발바닥 잘 디딘 상태로 밀고 나가셨다가 다시 발바닥 잘 디딘 상태 유지하면서 접어 돌아오실 거예요. 스프링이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내가 휙휙 나가지 않도록 컨트롤하면서 진행을 해주실 거고 jumping board에 발을 다 닿은 상태로 감각을 느끼면서 하기 때문에 발 안쪽에 있는 내재근들을 더 느끼면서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닥에 내가 서서 앉았다 일어났다를 누워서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접지 않은 힘을 더 기를 수가 있겠죠.
이제는 다리를 일자로 만들어서 붙여주실 거예요. 허벅지 안쪽도 붙인 상태, 발도 붙인 상태. 그래서 발가락을 또 잘 누르신 상태에서 그대로 발볼 잘 눌러내면서 밀고 나가고 다시 접어 돌아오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스프링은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컨트롤 잘 해주시면서 진행해 주시고 발 안쪽 근육도 잘 사용하면서 진행을 해주실 거예요. And 다시 후, 우, 더 위로 키 커지고 다시 접으면서 돌아오기. 그래서 발이 떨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컨트롤 해주실 거고요. 이제는 heel up 유지한 상태에서 접었다가 돌아오기도 반복해 볼 거예요. 그래서 종아리 근육이 계속해서 isometric하게 등척성으로 사용이 되고 있을 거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휙휙 꺾는 게 아니라 발볼 지그시 잘 눌러내신 상태에서 액션을 취해 주실 거고 골반 중립을 계속 유지하면서 진행해 주세요. 좋습니다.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진행해 주시고 허벅지 안쪽도 잘 잡아서 무릎이 벌어지거나 하지 않도록 이제 뒤꿈치를 내려주시고 돌아오셨다가요. 이제 엉덩이 너비로 다리 간격을 열어주신 다음에 발바닥 다시 한번 꾹 누르신 상태로 밀고 나가실게요. 그래서 발바닥이 다 닿은 상태로 움직임을 진행하기 때문에 발목도 되게 뻑뻑하게 낑기는 느낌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발목에서의 가동성도 확실하게 더 늘어날 수 있는 움직임이 되겠죠. 그래서 내가 지금 지면을 잘 밟고 있다라는 걸 느끼면서 보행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움직임입니다. 풋바에서 진행을 하다 보면은 발을 잘 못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넓은 면적인 점핑보드를 이용하시면 확실히 도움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스탠딩에서 했던 움직임, 발 분절을 여기서도 가볼게요. Heel up하고 heel up 유지하면서 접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뒤꿈치를 내려주실게요. 발바닥 디뎌서 밀고 나갔다가 heel up, 다시 heel up 유지하며 접어 돌아오고 뒤꿈치를 내려주실 거고요. 이제는 반대 방향으로 heel up 한 상태로 밀고 나가고 뒤꿈치를 내리고 다시 접어 돌아오기, 또 다시 heel up 그대로 밀고 나가주시고 다시 뒤꿈치를 내려주시고 접어 돌아와요. 그래서 아까 서서 한 거 누운 상태로 똑같이 하는 걸 느끼실 수 있겠죠.
그래서 발에서도 이렇게 순서대로 움직임이 있다라는 걸 인지하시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 점프로 연결해 볼게요. 그대로 밀고 나가면서 무릎 쭉 펴주고 착지할 때 발볼 뒤꿈치 순으로 내려올 수 있도록 아까 우리가 계속 연습했던 걸 이제 점프와 함께 가주시는 거고요. 쿵쿵 되지 않도록 순서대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관절에도 부담이 안 가고요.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도 이렇게 유산소성 효과를 줄 수 있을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두 다리 tabletop으로 해주시고요. 두 손으로 뒤에 carriage 있는 부분을 잡아서 당겨주실 거예요. 그래서 등의 힘을 느끼고 두 손을 당겨주시면서 두 다리를 천장 방향으로 뻗어서 다리를 내렸다가 올리기를 반복할 건데요. 마시는 숨에 가능하신 만큼만 내렸다가 내쉬면서 내 복부의 힘으로 다리를 끈적하게 끌고 가져와 주실 거예요. 그냥 휙 휙 올라오지 않도록 주의해 주실 거고요. 다시 아래 복부에서부터 위로 다리를 들어 올려서 up and over. 그대로 발목을 flex하면서 다리를 열어주고 거기에서 한숨 쉬면서 목부터 천천히 컨트롤 해주시며 roll down으로 내려오실 거고요. 다리 다시 한번 길게 뻗어서 포인하며 다리를 모아주시고 아래 복부 힘으로 엉덩이를 들어 올리시면서 척추를 분절해서 roll over and 다시 발목 flex 다리 열어주시고 그대로 뒤꿈치를 계속 멀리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hip extensor를 사용하시면서 내려오실 거고요. Reverse로 다리 열어서 아랫배 힘으로 up and over 또 다리 발목 flex해서 모아주시고 거기서도 허벅지 안쪽 뒤꿈치 힘 다시 연결하시면서 down으로 내려와 주실 거고요. 다리 길게 뻗어주시고 last로 한 번만 더. 좋아요. 후, 목에 부담이 가지 않는 범위 컨트롤 해주시고요. 계속 당기는 힘 도움 받으셔서 천천히 척추 마디마디마디를 분절하며 내려오셔서 다리 길게 뻗어 모아주시고요. 이제는 사이드로 해보실 거예요. 어깨 아래 팔꿈치가 올 거고요. 아래에 있는 오른 다리는 90도입니다. 그래서 왼발은 내 발에서부터 쭉 길게 뻗어내 주실 거고요. 어깨 기대지 않도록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고 내 몸 쪽으로 당겨서 겨드랑이 뒤쪽 어깨 다 연결해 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는 범위로 무릎을 접었다가 펴기를 또 반복해 볼 거예요. 그래서 상체도 계속해서 잘 잡아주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challenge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범위가 굉장히 작을 거예요. 이제는 고관절을 외회전한 상태에서도 동작을 진행해 보실 거예요. 무릎을 열어내면서 접어 돌아오고 발바닥이 잘 다 닿으신 상태 그대로 천천히 발바닥 다 밀어내면서 후 돌아오고요. 그렇죠. 어깨가 처지지 않도록 계속 밀어내는 힘 준비해 주시고 다리 일자 만들어서 이제는 고관절을 내회전해요. 내회전의 범위도 굉장히 작아요. 내회전을 유지하면서 bend and 밀어내기도 반복해 보실 거예요. 옆구리도 처지지 않도록 해주실 거고요. 다리는 계속해서 길게 뽑아내는 느낌을 유지하면서 진행을 해주세요.
다리 일자로 만들어서 접어왔다가 여기서 점프로 연결. 마찬가지로 착지할 때는 발볼 뒤꿈치 순으로 착지하실 거고요. 어깨 또 무너지지 않도록 계속 밀어내면서 동작 진행해 주실게요. 엉덩이에도 굉장히 자극이 잘 오고 있으실 거예요. 후, and 뻗어내고 돌아오셔서 반대쪽. 마찬가지로 발바닥 다 밀어내면서 골반에서부터 허벅지를 길게 뽑아내주시고 거기에서 무릎을 접었다가 펴낼 건데 무릎이 아래로 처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진행해 주시고요. 쭉 더 밀어내 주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옆구리가 짧아지지 않도록 진행해 줍니다. 후, 밀어내 주시고 평행으로 유지하셨다가 동작을 진행하시고 나서는 고관절을 외회전하시고 외회전을 유지하면서 또 접었다가 펴주실 거예요. 이때도 외회전할 때 골반이 열리거나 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진행해 주세요. 그렇죠. 후. 다시 접었다가 밀어내면서 가져가고 다리 일자 만들어서 허벅지뼈 다시 안으로 넣어주신 상태, 거기서 또 접었다가 뒤꿈치로 밀어내고 또 두 번 더. 왼쪽 어깨 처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바닥을 밀어내고 당겨주시면서 광배까지도 연결해 주실 거고요. 다시 일자 만드셔서 접었다가 다시 쭉 펴면서 점프, 다시 돌아오고 포지션별로 이렇게 점프를 같이 이어가실 수가 있어요. 오케이, 돌아오신 다음에 이제는 네발기기 포지션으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어깨 아래에 손, 엉덩이 아래 무릎이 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한쪽 엉덩이 잘 버텨주시면서 다리를 뒤로 뻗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엉덩이랑 발 뒤꿈치의 라인이 맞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접었다가 펴내기. 근데 이때 밀어내면서 carriage가 밀리지 않도록 겨드랑이 뒤쪽 잘 잡아주실 거고요. 밀고 나간 상태에서 heel up 하고 뒤꿈치를 다시 보드에 내려주실 거예요. 계속해서 골반은 같은 레벨을 맞춰줄 거고요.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챌린지가 됩니다. 여기서도 또 점프로 연결해 보실 거예요. 후, 그렇죠. 정수리 앞으로 뻗어지는 느낌을 주실 거고 겨드랑이 뒤쪽 잘 잡아주고 상체가 잘 잡혀있는 상태에서 동작이 진행이 돼야 돼요. 어깨랑 몸통이 안정화가 잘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반대다리도 길게 쭉 뻗어내 주실 거예요. 이때도 carriage 밀리지 않도록 컨트롤 해주신 상태에서 접었다가 펴기를 반복. 펼 때도 좌골에서부터 뒤꿈치가 뻗어지는 그 느낌을 계속 기억해 주시고 오른쪽으로 엉덩이가 빠지지 않도록 잘 잡아주시고 heel up and down까지도 이어가 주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접었다가 무릎을 쭉 펴고 나가면서 점프로 또 연결해 주시고 컨트롤 잘 해주시면서 손목도 잘 잡아주시고 돌아오신 다음에 엉덩이 뒤로 쭉 보내주셔서 허리 뒤쪽도 스트레칭 해주고 손목도 부드럽게 스트레칭 해주실 거예요. 손등을 무릎 앞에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손을 접었다가 폈다가 주먹을 쥐고 펴주기를 한번 반복하면서 손목도 풀어주실 거예요. 굉장히 시원하면서 아프실 거예요. 이제는 다시 보드 쪽을 바라보고 왼다리 위에 오른다리를 폭에 올려주셔서 엉덩이를 스트레칭 해주실 거예요. 보드에 손을 올려서 쭉 밀고 나가셨다가 호흡 편하게 하면서 릴리즈 해주시고 팔을 접었다가 펴면서 조금 더 깊게 스트레칭까지 이어가 주실 거예요. 후, 굉장히 시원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오른다리 위에 왼다리 올려주시고 양손으로 보드 잡아서 쭉 밀고 나가셔서 왼쪽 엉덩이 아래쪽을 시원하게 늘려주실 거고요. 후, 편하게 호흡해 주실게요. 그리고 나서 팔을 접으셨다가 내쉬면서 후 밀고 나가주면서 더 깊게 스트레칭 이어가 줍니다. 좋아요. 후. 이제는 옆으로 돌아서 머메이드 포지션이고요. 오른손을 보드에 올려주고 왼손 귀 옆으로 가져오면서 또 side bend로 이어가 주시고요. 위로 키 커지게 올라와서 왼팔 내려주고 오른손도 귀 옆으로 반대쪽도 같이 스트레칭 해주실 거예요. 양쪽 엉덩이에 같은 무게를 느끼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시고 오른손 다시 보드 잡으면서 반대쪽도 스트레치. 오른다리는 양반다리고요. 왼다리는 인어공주 다리로 고관절이 한 다리는 외회전, 한 다리는 내회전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양쪽 엉덩이에 같은 무게를 느끼면서 척추에서의 또 스트레치를 연결할 수 있겠죠. 쇄골 같이 이어가 주시고요. 반대쪽도 후 같이 연결 스트레치 해줍니다. 그래서 carriage를 살짝 밀고 그대로 몸통을 회전시켜서 양 사이드를 잘 잡아주실 거예요. 거기서 아랫배를 더 쑥 넣어줄 거고요. 그대로 팔을 접었다가 펴내기, 몸통을 회전한 상태에서 팔을 접었다가 펴면서 조금 더 깊게 이어가 주실 수 있고요. 내쉬는 숨에 복부 더 쏙 납작해질 거고요. 다시 오른손 보드 가운데 왼손 귀 옆이고요. 위로 키 커지게 올라오셔서 팔 내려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갈 거예요. 왼다리는 양반다리, 오른다리는 인어공주다리. 양쪽 엉덩이 같은 무게 느끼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실 거고요. 혹시라도 불편하시다면 그쪽을 조금 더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반대쪽도 같이 늘려주시고 이때도 양쪽 엉덩이가 같은 무게로 느껴질 수 있도록 해주고 그 골반 위에 척추를 계속 길게 뽑아 뽑아 뽑아서 뽑다 보니까 척추가 늘어나는, 한쪽 옆구리가 늘어나는 그 움직임으로 이어가 주실 거고 또 팔 내려서 반대쪽도 후. 그래서 내회전의 범위가 좀 더 안 나오는 쪽이 있을 수 있어요. 한쪽이 더. 그걸 기억해 주시면서 또 진행해 주실 거고요.
몸통을 돌려주신 다음에 양손으로 보드 양 사이드를 잡아주셔서 후 더 깊게 숨 내쉬어주시고 그대로 팔을 접었다가 펴기를 반복해줍니다. And 내쉬는 숨에 후, 이때도 팔꿈치를 튕기거나 슉 밀어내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진행해 주실 거예요. 좋아요. 다시 왼손 보드 가운데 오른손 내 귀 옆 위로 키 커지게 올라와서 오른팔을 내려주시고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시퀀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